정육면체의 전개도가 있다. 이 전개도를 접으면 마주보는 두 면에 적힌 두 수의 합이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요. 그러면 얘와 얘가 마주 보겠죠? 얘가 마주보는 면은 얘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해보자 이 말이죠. B 빼기 4가 마이너스 3분의 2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거랑 요거, 요거랑 요거랑 또 마주, 요거랑 요거랑 또 마주 보겠죠. 그래서 A 더하기 A 빼기 2분의 1이 또 마이너스 3분의 2가 될 것이고, 또 마주 볼 면이 또 여기 있죠. 얘랑 얘랑 또 마주 보겠죠. 그러니까 C 더하기 3분의 1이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서 B는 4 빼기 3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B는 3분의 3, 4, 12 빼기 3분의 2가 돼서 B는 3분의 10이 나오겠고요. 여기서 A는 넘어가면 2분의 1 빼기 3분의 2가 돼서요. A는 6분의 위아래 3 곱해주고요. 위아래 2를 곱해주면 여기 A는 마이너스 6분의 1이 나오네요. 또 C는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1이 돼서 C는 마이너스 3분의 3, 마이너스 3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 자, A에서 마이너스 6분의 1에서 B를 빼고 부호 바꿔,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0 빼기 C니까 부호 바꾸겠죠? 플러스 1. 자, 6으로 다 통분해 볼게요. 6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20 플러스 6분의 6. 그럼 이 두 개는 마이너스 6분의 21 더하기 6분의 6. 그럼 마이너스 6분의 15가 되겠네요. 3으로 약분할 수 있으니까 3으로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5가 나오겠습니다.